날씨도 따뜻해지는데 뭔가 재밌는 거 없나?
그러게, 맨날 집에만 있으니까 너무 심심해.
이번에 면목복지관에서 뭐 하는 것 같던데?
혹시 이거 말하는 거야? 며칠 전에 놀이터에 놀러 갔다 이걸 받았거든.
특별한 나 장기자랑 이벤트? 내가 잘하는 걸 그냥 찍어서 올리면 되는 건가?
오, 그러네. 너는 닦는 거 잘하니까 그거 하면 되겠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머리 닦는 것을 자랑으로 소개해보려고 해요. 따볼게요. 짠! 다 땄다. 마음에 드니?
너무, 너무 마음에 든다. 좋아, 난 그럼 암산해야지.
자, 그럼 이제 내가 문제를 낼게. 팔만 오천백이십삼 더하기 팔만 오천백이십삼은?
음, 십칠만 이백사십육.
오, 정답이야. 자랑할 게 생각났어. 나는 오 초 안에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는 달리기를 해볼게. 그럼 시작. 준비, 시작! 자, 오 초 안에 달리기 하기 자랑 성공.
어, 저기 재밌는 거 하는 것 같아.
나도 같이 할래.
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?
안녕 친구들, 그건 내가 설명해줄게. 방법은 매우 간단해.
궁금해.
수연이, 다은이, 언주처럼 자기가 잘하는 걸 일 분 내로 촬영하면 돼.
오, 그런 다음에.
오, 그런 다음에
이 큐알코드를 통해 카카오 채널을 들어가 영상을 업로드하면 끝!
오, 정말 간단하네. 응모기간 오월 삼일부터 오월 십육일 날까지 딱 이 주 동안이네.
어, 그러면 나중에 애들이 올린 영상을 확인하려면 면목종합사회복지관을 카카오톡에서 친구 추가하면 되겠네. 친구 추가하고 투표 기간 되면 좋아요 누르면 되겠네.
그렇지. 바로 그거야. 참여만 해도 소정의 선물을 준다고 하니까 참여해보는 게 좋겠지?
어, 그래?
어, 그래.
집에 가서 해봐야 되겠다. 안녕.
안녕.
그래, 안녕.